혹시 희진이를 아세요? 따라 따따라 따라 따라 따따라라라 따라 따따라라라 찐찐찐찐찐 따라 따따라 따라. 안녕하세요, 박희진입니다. 저는 지금 다운동에 나와 있는데요. 차나무가 많아서 다전, 구름 계곡이라 운곡, 합쳐서 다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네는 오래된 토박이 분들도 굉장히 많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앙꼬절편 같은 경우는 배아주도 잘 못하는 게 이겁니다.
술이 안 넘어갈 수가 없는 이 비주얼.
여기에는 차나무 정원도 있고 차향기 언덕도 있는데요. 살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이 다운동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옛날 빙수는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네. <laughs> 그냥 떡집이나 아니면 뭐 방앗간에서 저희가 그때 그때 필요할 때마다 말씀을 하면.
아이고, 떡이 맛있으니 사지요. 예, 맛이 얼마나 좋다고 떡이. 떡 다 맛있었어요. 떡을 잘하겠단 말이에요, 사장님이.
감사합니다.
예, 되게 맛있.
떡이 맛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온다 아닙니까? 올 때마다 가져가는데 사장님 어른들 갖다 준다고.
20년 됐습니다. 특출한 거는 보리떡도 남들하고 틀리게 이게 쑥보리떡도 있고, 예. 호박보리떡도 있고, 이게 부추 카스테라, 영양떡 같은 경우 견과류고 콩하고 호박 같은 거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진짜 건강식으로 많이 드시고, 예. 특히 앙꼬절편 같은 경우는 거의 내 하나밖에 없다고 거의 자부합니다. 이게 또 공기가 차버리면 떡이 엉망이 되거든요. 요거는 또 찹쌀이 아니고 그냥 맵쌀. 비아주도 잘 못하는 게 이겁니다. 뭐 손님이 주문하실 때 넣어달라 하는 거는 마음대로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안에 쑥도 들어가고 기계로 할 수가 없습니다. 더 고소하고.
해가지고 담아야 되니까 3년 반 전에 저희 뭐고 암수술 해가지고요. 누나하고 동생들한테 이리 와가지고 있다가 좀 신체 지고 있다가 몸조리 한다고 신체 지고 있다고 왜 그래 같이 주저앉게 됐습니다.
다 만드는 거라서. 어머니 다음에 이거 한번 잡숴있어. 맛있어요. 제 동생이 좀 수고를 좀 다 수제로 만드니까 난 자랑스러워요. 가족이 이래 식구가 있으니까 든든해요.
오, 주택가에 이런 가게가 있네요. 어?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이 주택가에 이런 가게가 있다는 게 저는 좀 신기한데 여기에 어떻게 자리를 잡을 생각을 하셨어요?
예. 아버지 고향은 아닌데 이제 이주를 해오면서 이제 이쪽에 터를 잡게 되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도가라는 이름을 붙인 만큼 저희가 직접 술을 빚어서 이제 손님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게 전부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전부 다는 아니고 이쪽 편에 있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막걸리 탁주를 이제 저희가 직접 빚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아, 전통주 편집샵 같은 느낌이네요?
아, 예, 그게 딱 좋은 표현이네요. 저희는 전통주 편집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네요.
아, 예, 엄청나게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 게 또 이런 전통주입니다.
지금 이게 다 술인가요?
아, 예, 이게 저희가 지금 현재 빚고 있는, 빚은 술이 지금 발효가 되고 있는 곳이에요. <laughs> 들고 가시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뭐예요? 이 캡슐?
아, 이걸 이제 에어락이라고 부르는데요. 술이 이제 발효가 되면서 이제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는데 걔네들이 이제 빠져나갈 공간이 없으면은 이제 병 안에 가득 차서 이제 막 터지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이산화탄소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오,
이거는 이제 발효가 거의 끝나가는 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 술 냄새.
예, 좀 이제 좀 잘 익은 술 냄새가 나지요.
오, 오, 우와.
예.
지금 이게 톡톡 튀는 탄산 같은 건 뭐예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효모가 이제 술을 만들면서 내뿜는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는 만큼 이제 술이 만들어지고 있다.
아, 그러면 이게 지금 효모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효모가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뭔가 과학 시간 같아요.
아, 예. <laughs> 이제 한 보름 정도 걸리거든요. 저희 제일 짧은 제품이. 긴 제품은 100일 정도 걸려요.
100일이요?
예, 한 번 할 때마다 한 100병에서 150병 요렇게 저희 나옵니다.
양조장도 워낙 작다 보니까 이제 품절되는 경우가 아무래도 조금 많이 있어요. 예.
안 돼. 더 늘려주세요, 양조장.
<laughs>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이시나요? 술이 안 넘어갈 수가 없는 이 비주얼. 오늘 이 방송 정말 딱 제 스타일인데요. 깻잎전. 안에 고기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맛있다. 이거는 못 참아요. 약간 요거트 맛이 나고 진하면서도 부드러운 목 넘김이 너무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도수가 엄청 세지도 않아서 이거 많이 먹다가 큰일 날 수도 있겠다. <laughs> 아유,
괜찮으시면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빨리 오세요.
아, 예.
와우! 이것도 무슨 술이에요?
이것도 이제 저희가 직접 빚는 술인데요. 얘는 이제 완전한 전통 방식대로 빚은 13도짜리 탁주예요.
누룩향인가요, 이게?
예, 맞습니다. 전통 누룩에서 오는 이제 구수한 향이 있지요.
오, 또 이것도 예의 갖춰야 되네.
<laughs> 맛있게 드시죠.
오! 진한데요?
예. 알코올이 진하지는 않지만은 입안을 감싸는 진함이 있지요.
맞아요.
예.
이게 제가 평소에 먹던 그런 술이랑 조금 다른 게 뭔가 알코올 냄새가 꽉 이런 건 없는데 진한 맛이 퍼져요.
예. 예.
그러면서 은은하게 퍼지는 알코올 향?
야, 예, 맞습니다.
맞죠?
<laughs> 엄청 섬세하게 잘 느끼시네요.
맞죠?
<laughs>
또 술꾼은 아니고.
예. <laughs>
<laughs> 이게 맛이 딱 균형이 잡히는 것 같아요. 이 맛 저 맛 다 딱 해서 딱 완벽하게 잡힌 맛.
저희가 의도하고 있는 게 그렇게 딱 밸런스가 있는 맛입니다. 예.
잘 만드셨다.
감사합니다.
이런 술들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집안에서 이제 어른들이 만드는 술을 보고 이걸 이제 직접 한번 만들어서 판매를 해보고 싶다 하셔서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전통 방식 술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진짜 젊은 고객층부터 많이 나이 드신 분들까지 찾아와 주시고 계셔서 그런 이제 세대 간 그런 격차 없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알아가는 중입니다. 이게 두 번째니까.
원래 막걸리는 전이죠.
찰떡궁합이에요.
<laughs> 네.
찰떡궁합.
네, 그렇죠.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분위기와 이렇게 새롭게 맛있게 먹으려고 오는 거죠.
또 맛있잖아.
차도 많고 구름도 많았던 이 동네 다운동에 지금도 활기찬 사람들, 구석구석 분위기 있는 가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저도 잘 못 오는 동네지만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이 높은 건물이 없어서 하늘이 너무 잘 보여요. 이렇게 구석구석 즐길 거리 많은 다운동으로 놀러 오세요.